안녕하세요. 로얄엔필드 강남점 지모토입니다. 오랜만이죠. 유튜브 찍는 거는 1년 만인 것 같은데, 일단은 날씨가 너무 추워지면서 배터리 방전 얘기가 너무 많아서 매장까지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집에서 자가로 배터리 충전을 하시거나 점프를 하시거나 뭐 교체를 하실 수도 있어서 오늘은 간단하게 히말라얀 그 배터리 관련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고요. 인터셉터 650이나 컨티넨탈GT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저희가 만든 게 있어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히말라얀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간단하게 해볼게요. 일단은 배터리 쪽을 보시려면 일단 시트를 여셔야 되고요. 시트 여시는 거는 잘 아시겠지만 뒤쪽에 있는 키를 돌리셔서 뒤 시트, 아까 프론트 시트를 탈거하시고, 그러면 여기 배터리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고 빨간색 캡이 있는 게 플러스고요. 이 상태에서 이쪽에 사이드 커버를 분해하시면 되는데, 이 볼트 4개 중에 얘는 그냥 가짜 볼트, 그러니까 고무로 이렇게 껴있는 볼트니까 이 3개만 푸시면 확인이 가능하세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트 3개를 푸시면 요 밑에 있는 볼트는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는 볼트 박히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떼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배터리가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일단은 배터리 충전이나 점프를 하실 때는 굳이 여기까지 떼실 필요는 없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에서 마이너스 단자, 플러스 단자를 케이블 연결하셔갖고 충전이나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 이 캡은 공구 같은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드러내시면 단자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뭐 배터리를 탈거를 해서 아예 댁에서 보관하시면서 충전을 하신다거나 배터리를 새로 교환하실 때는 이쪽 이 브라켓이랑 이런 배선들을 좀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고정을 해놨는데요. 제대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분해를 하기 위해서 대부분 이렇게 배선들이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고정이 돼 있을 거예요. 이 케이블 타이로 이 배선을 끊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볼트를 풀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 브라켓은 이렇게 당겨서는 바로는 안 빠지고요. 이쪽으로, 앞쪽으로 밀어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잡아당기면 빠지는 타입인데, 이 릴레이라든지 이 부품들이 걸리기 때문에 좀 쉽게 하시려면 우선은 이 부분을 스타터 릴레이를 이렇게 빼시고 고무도 빼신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또 릴레이가 있죠. 이 릴레이도 빼시고 이렇게 다 빼신 다음에 이 브라켓을 왼쪽으로 밀어서 바깥쪽으로 당기시면 이렇게 브라켓이 빠지게 됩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배터리를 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를 일단 탈거를 하시는데, 그 전에 이 메인 하네스 때문에 이 배터리 단자를 풀거나 배터리를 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메인 하네스를 이쪽으로 잡아당겨서 이 위로 올려놓습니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잡아서 당기시면 빠지죠. 그러면 얘를 이 위쪽으로 걸쳐 놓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단자들이 잘 보이기 때문에 단자 풀으시기가 쉬워요. 네. 자, 여기서 분해하실 때는 마이너스 단자부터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단자를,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단자를 빼셨죠? 볼트 같은 게 아래로 떨어져서 사이에 들어가면 나중에 찾기 힘드니까 좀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이 플러스 단자를 이쪽으로 좀 이동시키고, 자, 이렇게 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단자를 다 분해한 상태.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배터리만 빼면 되겠죠. 자, 근데 배터리가 나오다 보면 이 프레임에 걸려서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요거는 뭐 특별히 기술이 있는 건 아니고 좀 요령껏 하셔야 돼요. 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배터리를 단자를 다 분해하셨으면 배터리를 안쪽에서부터 살살살 밀어내서 이렇게 빼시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딱 걸리세요, 배터리가. 그렇기 때문에 얘를 잘 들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서 약간 힘을 줘서 빼시면 배터리가 빠집니다. 네. 반대로 배터리를 끼실 때는 아까 반대로 이쪽 부분을 먼저 안쪽으로 좀 집어넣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다시 힘줘서 넣으시면 배터리가 조립이 되고요. 여기까지 배터리 탈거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히말라얀 배터리를 탈거하고 조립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살짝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clears throat> 조립은 분해의 역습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자 다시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조립하시고 메인 하네스 다시 끼시고 안쪽으로, 그 다음에 배터리 브라켓 이쪽으로 집어넣으셔서 안쪽에 걸고 조이시고, 그 다음에 각 부품들 제 위치에 원위치 시켜주시고 커버를 덮으시면 끝납니다. 날씨가 작년보다 너무 추워서 사실 작년에는 히말라얀이나 뭐 인터셉터나 방전이 돼서 오시는 분들은 사실 적었어요. 근데 올해는 유독 추워서 배터리 방전 문의가 굉장히 많아서 급하게 영상을 빨리 만들어 봤습니다. 대충 만들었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어쨌든 이건 정보를 드리기 위한 거니까 엔필드 강남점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너무 추워요, 젠장.